폐지 모아 재산 오십팔조 원, 중국 최고 여성 갑부로 등극한 장인 회장에겐 폐지 대왕이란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팔남매 가운데 맏딸로 태어난 그가 천구백팔십오 년 삼만 위안을 가지고 홍콩으로 건너가 처음 벌인 사업이 폐지 수집이고 그 사업을 제지로 확장해 대성공을 거뒀기 때문입니다. 부친이 문화혁명 와중에 투옥되자 맏딸인 장 회장은 섬유회사에 들어가 일하며 가족을 부양해야 했습니다. 그 뒤에 중국 남부 지역에 있는 작은 제지공장 회계직으로 일자리를 옮긴 그는 그곳에서 비범한 사업감각과 오늘날의 부를 일구는 기초를 닦았습니다. 그가 성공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요인은 업에 대한 확고한 철학입니다. 당시 중국은 산림자원이 부족했고 특히 제지 사업은 매우 낙후돼 있어 대부분의 폐지와 펄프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폐지가 중국에선 황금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폐지를 주우면서도 나는 지금 폐지를 줍는 것이 아니라 숲을 만들어가는 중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즉 폐지는 곧 산림이다는 확고한 철학으로 남들이 폐지 더미를 쓰레기 취급할 때 그것을 나무가 빽빽히 들어찬 숲으로 인식한 것입니다. 마침내 그는 악착같이 모은 돈 삼만 위안, 곧 우리 돈으로 사백만 원을 들고 혈혈단신 홍콩으로 건너가 그곳에서 폐지 회수 및 무역업을 시작했습니다. 좁은 사무실에서 넝마주이들이 주워온 폐지를 수집해 중국으로 넘겨주고 그 차액을 남기는 사업입니다. 그가 홍콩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정직입니다. 당시 많은 폐지업체들은 종이에 물을 뿌려 무겁게 만들어 이윤을 남겼습니다. 업계에서는 폐지 전체 총 무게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물을 타는 게 일종의 공공연한 관행이었습니다. 그러나 장인 회장은 이런 편법을 거부했고 물 안 먹은 폐지라는 정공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폐지 회수하는 넝마주이들 속에서 추운 날에는 따스한 커피도 대접하며 젖지 않은 폐지를 가져오면 수집량이 작아도 값을 후하게 쳐주는 등 큰 누님으로 통했습니다. 세 번째 성공 요인은 통찰력입니다. 장 회장은 더 큰 무대로 눈을 돌려 미국으로 진출했는데 그는 물건을 가득 실은 컨테이너선들이 미국에 물건을 내려놓은 뒤 텅텅 빈 채로 중국으로 돌아가는 모습에 주목했습니다. 소비력의 차이로 중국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제품은 많았지만 반대로 미국에서 중국으로 수입되는 제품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 돌아가는 빈 배에 폐지를 가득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 넘쳐나는 폐지를 싼 값에 사들여 저렴한 가격으로 중국에 운송, 이를 다시 중국의 저가 노동력을 활용하여 재가공한 다음 세계 각국으로 수출했습니다. 장 회장은 자신의 성공을 얘기할 때마다 운이 좋았다고 말합니다. 창업할 때 중국이 개혁개방의 황금기였고 미국에 건너간 뒤에도 미국 경제가 지속적인 번영기였다는 것이죠.
특히 미국은 산림자원이 풍부하고 제지업이 발달한 데다 폐지 회수 시스템도 과학적이어서 도움을 크게 받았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외부의 환경 요인을 자신의 기업 경영에 활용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통찰력 덕분이겠죠.